제가 이 연구를 처음에 시작한 1990년대, 90년도, 그 당시에 막 발견된 것이 전자의 크기는 10의 마이너스 22승 센티미터 정도로 작다. 그렇게 이제 밝혀졌습니다. 전자의 크기가 어떻게 되냐면은 그냥 자로 잴 수가 없죠. 너무 작고 빨리 돌고 있으니까. 이 전자를 입자 가속기에다가 쏩니다. 그렇게 이제 선형 가속기라고 그러죠. 가속기, 현대 물리학의 제일 중요한 장치가 바로 입자 가속기입니다. 지금 스위스에는 그 입자 가속기가 엄청나게 큽니다. 직경이 약 한 4km 정도 될 거예요. 직경 한 4km 정도 되는 그 가속 장치를 이제 땅 속에다, 지하에다가 건설하는 거예요. 그 엄청나게 넓은 범위 속에 원으로 그런 이제 입자를 가속할 수 있는 장치를, 그 장치가 굉장히 큽니다. 그 속에 원자 속에 전자 하나를 추출해 가지고 그것을 입자 가속기에 쏩니다. 쏘아가지고 그 주위에 이제 자석 같은 걸 많이 이제 붙여가지고 그 가속을 시킵니다. 속도를. 처음에 원자 속에 갇혀 있을 때는 이제 전자 속도가 그만큼 빠르지 않아요. 딱 쏘아가지고 이제 입자 가속기에서 이제 점점 가속을 시키면 막 그래 그 주위를 돌면서 광속도 가까이 이제 가속을 시킵니다. 거의 광속도 수준으로 가속을 시켜가지고 어느 순간에 한 지점에 탁 쏩니다. 충돌을 시킵니다. 그럼 그 충돌하는 순간에 그 흔적이 남겠죠. 전자가 튀어서 부서진다든지 통과한다든지 그런 이제 장치가 있는데 그 처음에 부닥치는 그 순간의 흔적이 남습니다. 그 흔적의 크기를 재면은 전자의 크기가 나오는 거죠. 그거를 재보니까 10의 마이너스 22승 센티미터. 아주 정확하게 계산되었습니다. 제 생각은 이 전자가 그냥 점이 아니라 그 속에 무수히 태양처럼 그런 우리 은하계 속에 이제 태양처럼 무수히 많은 입자들이 있어가지고 그 입자들이 일렬로 서서 이 이제 가속이 되면은 질량의 차이에 의해 가지고 이게 속도의 차이가 납니다. 속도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우리 은하계 내에 있는 별들도 다 질량이 다 다르거든요. 그와 마찬가지로 전자 속의 작은 입자도 다 질량이 다를 거예요. 이제 이 광속으로 이제 가속을 시키게 되면은 질량의 순서에 따라 가지고 전부 일직선으로 달릴 겁니다.
그래서 충돌하는 순간에 그 한 지점은 전자 전체의 크기가 아니라 전자를 이루는 입자 하나하나의 크기가 되겠죠. 일렬로 서서 충돌했으니까. 그러니까 전자의 크기로 관측된 10의 마이너스 22승 센티미터의 크기는 실제로는 전자의 크기가 아니라 전자를 이루고 있는 더 작은 입자들의 크기다. 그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그 더 작은 입자들의 크기와 태양, 별의 크기를 비교하면은 10의 30승배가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계산을 해보니까 전자 반경이 이제 10의 마이너스 20승이겠죠. 아까 제가 말을 잘못했는데 10의 마이너스 20승 센티미터입니다. 전자 반경이 최근 관측자로 10의 마이너스 20승 센티미터인데 이것을 킬로미터로 구하면은 10의 마이너스 25승 킬로미터입니다. 우리 태양은 우리 은하계 내에 표준적인 크기를 갖는 별입니다. 3천억 개의 별이 있는데 서로 간의 차이는 다 크기가 대소 차이가 있지만 태양이 아주 표준적인 크기로 갑니다. 이 표준적인 크기를 한번 구해봅니다. 70만 킬로미터를 전자반경 10의 마이너스 25승 킬로미터와 비교를 하면은 이것을 이쪽으로 넘기면은 30이 되겠죠. 1대 7 곱하기 10의 30승. 역시 10의 30승의 배율을 갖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뭘 뜻하는가 하면은 현대 물리학자들이 그냥 전자를 하나의 입자로 보고 있는데 실제로 하나의 입자가 아니라 그 속에 수억 개의 더 작은 우리 은하계도 몇 개의 팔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은하계에 이런 몇 개의 팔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각의 팔 속에는 수억 개의 별들이 들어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전자도 하나의 입자가 아니라 이런 팔을 가진 그런 형태로 되어 있다. 그 속에 수많은 태양과 같은 수억 개의 별들이, 태양과 같은 수억 개의 더 작은 입자들이 들어있다. 그렇게 보는 것이죠. 실제로 그런 가정하에서 계산을 하니까 10의 30승 배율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정이 상당히 맞을 확률이 큰 것이죠. 아마 앞으로 수십 년 내에 물리학이 더 발달하면은 이렇게 결론이 날 거예요. 틀림없이. 그러면은 전자의 수는 10여 개밖에 되지 않는데 왜 태양은 수천억 개나 되느냐. 이 구조적인 그런 차이점이 다 해소가 됐죠. 그렇게 저는 제 이론은 그렇습니다. <laughs> 그것이 바로 프랙탈 우주론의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아까 분자 직경까지 봤는데요. 분자는 또 고분자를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 아미노산 분자 약 200여 개가 모이면 아주 기초적인 단백질 분자가 만들어집니다. 그 단백질 200여 개의 아미노산으로 이루어진 단백질 분자의 크기는 약 300 옹스트롬입니다. 아까 은하단의 크기는 은하군이 또 수십 개 모이면 은하단이 된다 그랬죠. 그 은하단의 크기는 대개 1000만 광년을 갑니다. 이 300 옹스트롬과 1000만 광년을 대비를 해봅니다. 이런 숫자는 제가 지어낸 게 아닙니다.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런 숫자는 전부 다 제가 백과사전에서 다 뽑아낸 숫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저는 이런 우주 천체 물리학자도 아니고 분자 생물학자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계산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백과사전에서 다 보고 이렇게 뽑아낸 숫자들이기 때문에 아주 객관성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 300 옹스트롬과 1000만 광년을 이렇게 비교하는 것만 제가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비교할 생각을 못 했거든요, 이때까지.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비교할 생각을 하고 그런 이론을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이 300 옹스트롬의 크기는 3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8승 센티미터. 이것을 또, 요 킬로미터라면은 마이너스 5 하면 13승이 되는데, 요 동그라미 두 개가 있으니까 13승에서 두 개가 또 줄어들어서 11승이 됩니다. 10의 11이 아니고 마이너스죠. 마이너스가 빠졌네요. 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1승 킬로미터. 1000만 광년은 광속으로 1000만 년 달리는 거리이기 때문에 1000만 곱하기 60 곱하기 60 곱하기 24 곱하기 365 하면은 9.46 곱하기 10의 19승 킬로미터 나옵니다. 요 비율을 구하면은 11을 이쪽으로 넘기고 3분의 9.46을 하면은 1대 3.15 곱하기 10의 30승 배가 됩니다. 이 고분자와 은하단도 10의 30승의 배율을 갖는 동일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 고분자들이 모이면은 아까 미토콘드리아라든지 그런 세포 속의 소기관들이 되죠. 그리고 은하단들이 모이면은 초은하단, 우주의 거대 구조가 됩니다. 어떤 것은 70억 광년이 되는 그런 큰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초은하단의 크기가 평균적으로 약 5억 광년을 보면 됩니다. 이게 이 단위 자체가 막 초은하단은 억, 5억 광년, 10억 광년, 70억 광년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10단위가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약 5억 광년을 보면 상당히 합리적이고, 세포 속의 소기관, 세포 내 소기관들의 크기는 약 5미크론 정도로 봅니다. 이 이제 세포 내 소기관들은 크기가 미크론 단위입니다. 미크론 단위이기 때문에 약 5미크론 정도로 보면은 합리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비율을 구하면 1미크론은 100만 분의 1이니까 10의 마이너스 6승 미터죠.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미터. 킬로미터는 또 1000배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 킬로미터. 5억 광년을 또 5억 곱하기 60, 60, 24, 365 이렇게 곱하면은 4.73 곱하기 10의 21승 킬로미터. 요 두 개를 또 비율을 구하면은 1대 0.95, 5분의 4.73, 0.95입니다. 0.95 곱하기 10의 30승. 1보다 약간 적지만 그래도 10의 배수, 편차 10배 정도 내에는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숫자입니다. 역시 10의 30승의 배율을 갖고 있다. 이때까지 보니까 세포 소기관에는 초은하단, 고분자나 은하단, 원자 반경, 은하 반경, 분자 직경, 은하군 직경, 전자 반경, 태양 반경, 원자 핵 반경, 은하 반경. 이 모든 것들이 10의 30승배의 배율을 갖고 있습니다. 세포와 우주, 이런 모든 것을 포함하는 것이 우주고, 미세에서 이 모든 것을 포함하는 것이 세포입니다. 세포와 우주도 과연 10의 30승배로 되어 있을 것인가. 세포 반경이 약 25 미크론입니다. 세포는 우리 몸속의 세포 크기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부분 동물 세포는 10미크론 내지 100미크론 정도 되어 있습니다. 직경이. 이 반경을 치면 약 50미크론. 이 5미크론 내지 50미크론 정도 되어 있으니까 표준적으로 우리가 표준 크기를 구하자면 그 중간점 내는 25미크론 정도 하면은 아주 표준적으로 되겠죠. 이 우주 반경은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가 관측한 것이 150억 광년입니다. 이거 어떤 학자들은 250억 광년이라는 사람이 있고, 어떤 학자들은 136억 광년이라는 사람이 있고, 대개 우리가 과학자들이 이야기할 때 우주의 크기는 150억 광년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